슬기로운 구조생활 토목구조기술사 백이십칠 회 이 교시 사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매트릭스 변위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어, 그림처럼 평형 매트릭스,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를 산정을 합니다. 아, 이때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에서 어, 부재는 어, 강성 차이가 있다는 것을 주의를 하면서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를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문제가 비교적 간단했기 때문에 어, 풀이 과정을 최대한 자세히 적어주면서 이십오 점의 분량을 채워주시는 게 좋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림처럼 에프비디, free body diagram을 산정을 해서 어, 부재의 지점 반력을 계산해주고 어, 이 계산된 값을 통해서 전단력도 모멘트도를 도시합니다. 아, 최종적으로 비엠디를 도시하게 되면 정모멘트에서 칠십이분의 칠 더블유엘 제곱, 아, 부모멘트는 사분의 더블유엘 제곱이 돼서 B점에서 최대 모멘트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단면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최초 항복 모멘트의 값은 아, 대수 처리를 해서 정리를 하게 되고요. 엠아이는 사분의 더블유아이 엘제곱이 되고 문제가 요구하는 더블유아이는 엘제곱분의 사 엠아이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